이번에도 김정은 위원장은 전술핵 탄두 장착 가능성을 과시하면서 적들에게 보내는 우리의 경고라고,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위협했죠. 하지만 미국은 바이든 정부 첫 국가안보 전략에서 중국이 유일한 경쟁자라며 북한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진 듯한 모습을 보여 묘한 대비를 이루기도 했습니다. 북한 미사일 소식 먼저 정태진 기자가 전하겠습니다.
북한이 어제 새벽 두 시쯤 장거리 전략순항미사일 두 발을 쐈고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발사를 지도했다고 북한 관영 매체가 보도했습니다. 미사일은 평안남도 개천 일대에서 서해 상공으로 타원과 팔자형 궤도로 약 세 시간을 비행해 이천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명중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오늘 울린 미사일 폭음은 적들에게 또다시 보내는 우리의 명명백백한 경고이며.
지난 일월 발사된 순항미사일이 약 두 시간 삼십 분 날아 천팔백 킬로미터 너머를 명중한 것과 비교하면 시간과 거리가 더 늘어난 셈인데 일본 도쿄와 대만 등 동북아 주요 도시들이 북한 사정권에 놓입니다. 또 북한은 전술핵 운용부대들의 작전 배치된 장거리 전략 순항미사일이며 전술핵 탄두 탑재 가능성을 과시했습니다.
위력이 약한 부분을 전술핵 탄두를 넣어서 우리를 충분히 이제 위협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핵 운용 부대가 이제 직접 운용을 하는 것을 이제 일부러 표기를 한 거고요.
김정은 위원장은 국가 핵전투 무력의 무한대한 강화 발전에 총력을 집중해야 한다고 밝히며 수위를 높였습니다. 대통령실은 북한의 순항미사일이 속도가 느려 탐지 시 충분히 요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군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위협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. 북한의 순항미사일은 탄도미사일과 달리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 위반이 아니고 우리 군의 감시 능력이 노출될 수 있는 만큼 정부가 먼저 구체적인 제언 등을 공개하진 않았습니다. 그러면서 경계와 한미 간 공조를 통해 확장 억제 실행력을 제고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MBN 뉴스 정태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